란츠하임력 천백사십구 년 일월.
뭐, 무슨 일이십니까, 각하?
폐하께 좌우양우! 폐하께 경례!
란차임 왕국의 제사 슈엔자이트는 반란을 일으켜 내 어머니인 여왕 이블린을 시해하고 왕위를 찬탈했다.
공주님, 서두르세요.
당시 열다섯 살이었던 난 한동안 왕성에 유폐되어 있었으나 기적적으로 탈출해 슈엔자이트에게 반기를 든 아바젯 영주 알렉스 백작과 손을 잡았다. 그로부터 일 년 뒤 슈엔자이트가 이끄는 란차임 정규군인 북부군, 그리고 알렉스 백작과 내가 주변 도시 영주들과 함께 결성한 남부군이 격돌했다. 그것은 란차임 내전이라 불린 기나긴 전쟁의 시작이었다.
그녀를 죽여선 안 된다.
고, 공주님.
결국 이 년의 세월이 흐른 지금도 내전은 끝나지 않은 채 무고한 자들의 희생만 되풀이되고 있었다.
그 시절 난 아무것도 모르는 애송이었다. 기억을 잃은 주제에 자기가 누군지도 궁금해하지 않았다. 그저 섬에서 유유자적한 생활을 즐기며 살아갈 뿐이었다.
그대로 올려주세요.
좋아, 당겨!
고맙습니다. 나 참. 너무하네. 좀 일어나지. 일어나라니까. 다들 일하고 있는 거 안 보여? 어?
아, 아 정말! 나 어제 진짜 늦게까지 일했단 말이야. 좀 봐주면 안 돼?
음, 그래. 정 쉬고 싶으면 쉬든지.
어, 웬일이냐 네가?
영원히 자게 해줄게.
야, 야, 잠깐만! 우와!
슈터! 슈터가 떨어졌다! 살아있는 거야? 빨리 올려보자고!
어쩌면 그때 난 현실과 마주할 용기가 없었던 건지도 모른다. 야, 너 나 죽일 셈이야?
자업자득이야. 다들 전쟁 준비로 정신이 없는 마당에 잠이 와 지금?
북부군이 쳐들어오면 어때서? 전에도 너랑 섬수비대가 다 해치웠잖아.
그땐 운 좋게 남부군이 와줘서 무사했던 거야. 북부군이 작정하고 쳐들어온다면 이런 작은 섬은 순식간에 끝장이야.
그래서 남부군이 섬에 있는 거잖아. 여차하면 도와주겠지 뭐.
남부군은 우릴 도와주려고 여기 있는 게 아니야.
이 섬에 있는 가디언을 손에 넣는 데만 관심 있을걸?
다들 가디언 가디언 하는데 그게 그렇게나 대단한 건가?
전에 얘기했잖아. 가디언은 천년 전에 영웅 스트라스가 만든 생체 병기라고. 그래서 그 가디언을 흉내내 북부군이 괴물병기 센티넬을 만들었지. 그리고 지금 그 센티넬은 전쟁터에서 많은 남북을 학살하고 있어. 그 바람에 남부군은 속수무책으로 센티넬에게 당하는 상황이야. 그러니 가디언에 집착할 수밖에 없지.
왜? 가디언을 가져다 센티넬이랑 싸우게 하려고?
아니, 그보단 가디언을 조사해서 센티넬을 만드는 방법을 알아내려는 것 같아. 물론 북부군이 두고 보진 않겠지만. 가디언이 이 섬에 있는 이상 여긴 언제 전장이 될지 몰라. 그러니 항상 바다를 주시해야 돼. 그런 의미에서 냉큼 전망대에 갔다 와. 북부군의 배가 오지 않아 살펴보라고.
뭐야, 항상 나만 부려먹는다니까.
퍼질러서 낮잠이나 잔 주제에 할 말 있어?
치. 하, 북부군은 무슨 아무것도 없는데 정말 귀찮은 일만 시킨다니까.
너 또 농땡이야?
아, 그냥 라스트라다 좀 본 것뿐이야.
라스트라다가 뭔지는 알아?
아, 저거, 아, 그러니까 스트라스가 만든 거잖아.
음, 그건 알고 있네.
야, 기억을 잃었다고 바보가 되는 건 아니라고. 스트라스는 세계를 구한 영웅이잖아. 그 정도는 나도 알아.
혼내면서 가르친 보람이 있구나.
아,
그럼 라스트라다가 왜 하늘에 떠 있는지는 알아? 그것도 전에 가르쳐줬는데.
아, 아, 그, 그러니까.
그럼 그렇지. 또 까먹었네. 라스트라다는 천년 전 전쟁 때 이용된 스트라스의 공중 전함이라고 했잖아. 그 전쟁 뒤 란츠하임의 자연 환경이 황폐해져서 사람들은 살아가기가 힘들어졌어. 그래서 스트라스는 란츠하임의 멸망을 막기 위해 라스트라다를 하늘에 띄운 거야. 스트라스는 자신이 지닌 방대한 힘을 라스트라다를 이용해 전 세계에 흘려보냈어. 스스로를 희생해서 말이지. 덕분에 대지가 다시 원래대로 돌아온 건 물론 한층 더 비옥해져서 농사란 걸 할 필요도 없게 됐어. 게다가 연환술의 효력도 올라가서 적은 칸으로도 강한 연환술을 쓸 수 있게 됐고, 뭐 그 밖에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어쨌든 우리가 이렇게 잘 살게 된 건 전부 다 저 라스트라다 덕분인 거야.
그래서 마을 사람들이 라스트라다를 보고 소원을 빌고 그런 거였나?
그런 셈이야. 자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다음 주에 물어볼 거니까 잘 외워둬.
뭐? 아, 그걸 어떻게 다 외워?
모르면 동네 사람들한테 물어봐. 일반 상식이거든. 그럼 이제 다음 일을 맡겨볼까?
또?
당연한 거 아니야?
아...
남쪽 승강기 앞에서 기다릴게. 빨리 와.
아...
저기, 주토 오빠.
어?
부탁이 하나 있는데,
뭔데?
이 레퍼스 껍질 좀 깨뜨려 줄래? 나 진주가 필요하거.
<laughs> 뭐 그 정도야. 진주로 뭔가를 만들려나 보네?
어, 아빠가 전쟁터에 나갔거든. 빨리 돌아오시라고 부적을 만들 거야. 레퍼스 껍질은 오빠의 발차기 정도면 충분히 깨뜨릴 수 있어. 레퍼스 껍질 앞에서 A 단추를 누르면 돼.
알았어, 해볼게.
정말 고마워, 오빠.
아버지가 무사히 돌아오시면 좋겠다.
그럼 답례로 좋은 거 하나 가르쳐 줄게. 저기 있는 기둥같이 생긴 거 필러라 한대. 근데 신기한 게 저 필러에 접속하면 기억을 저장할 수 있다나 봐. 오빤 기억상실증이잖아? 그나마 있는 기억도 까먹지 않으려면 필러를 써보는 게 어때? 필러 앞에 가서 A 단추를 누르면 언제든 이용할 수 있어.
아, 그리고 필러랑 접촉하면 체력도 회복할 수 있다니까 참고해둬.
와, 편리하겠는데? 고마워. 한번 해볼게. 그나저나 이제 마을로 돌아가지 그래. 혼자서 돌아다니면 위험하니까.
어, 그럼 또 봐.
주토, 내게 맡겨.
자, 한판 해보자고!
지쳤지? 이제부터 나한테 맡기고 물러나 있어.
꽁꽁 얼려버려야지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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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느려서 하품이 다 나오네. 우리 선생님이 날 지켜주셨나봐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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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얼려버릴게.
필요하면 말만 해. 말해.
내 실력도 제법 쓸만하지?
야! 야! 야!